사망보험금을 생전에 나눠받을 수 있는 유동화 신청이 시작됐습니다. 삼성과 하나 등 5개 생명보험사의 고객센터와 영업점 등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. 유동화 비율, 즉 전체 보험금 중 얼마를 미리 받을지 선택하는 비율은 개인 여건에 따라 조정하면 됩니다.
사망 전에 쓸 수 있는 돈 유동화 비율이 높아질수록 당연히 종신 받을 수 있는 이제 유족의 연금이 작아지니까 아마 이제 현재 현금 흐름부터 시작을 해서 장기적으로 가족 간의 어떤 재정 계획까지 함께 좀 고려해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사안입니다.
정기적인 노후 생활비가 필요한 경우 유동화 비율과 수령기간을 높이는 것도 방법입니다. 10년간 매월 25만 5천 원을 납입하고 유동화 비율 90%, 수령기간 30년을 선택했다면 매년 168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수령기간 종료 후에는 남은 사망보험금 1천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. 반대로 단기간 목돈 지출이 필요할 경우 유동화 비율은 높게, 수령기간은 짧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같은 조건에서 유동화 비율 80%, 수령기간 5년으로 설정할 경우 매년 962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사망보험금은 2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. 일단 유동화를 시행하게 되면 보험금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이 때문에 가입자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. 유동화 특약 대상에는 생명보험사 상품만 해당되며 손해보험사는 대상이 아닙니다. 이번에 신청을 개시한 5개사를 제외한 나머지 생보사는 이듬해 1월 2일부터 유동화 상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.